예, 신해생 신사일주인데, 예, 신축년에 이제 폐암을 수술했다고 합니다. 어, 축이라는 게 경금의 묘지가 되죠. 그래서 이제 경금이 땅에 입묘된 그런 상황이라, 예, 폐암 수술이 발생했다고 보고요. 그리고 어, 신묘년에 또 경술생 남편하고 재혼을 했죠. 요 경자생에서 유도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요 자수해수는 이제 내가 낳은 자식은 아니고 요 경금이 낳은 자식으로 키우는 건 내가 키우고 있다, 이렇게 보는 거죠. 사주 전반적으로 그 토 인성은 약한 상태라 인생이 예, 굴곡이 있다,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어, 경금이라는 게 요 사중 경금만 땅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폐와 대장이 약하다. 그리고 또 이게 사해충을 맡고 있으니까 이 경금도 온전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취약하다. 폐대장 질환은 이제 태생적으로 좀 약하게 태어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다 보면 이십팔 년에 이제 그 무신년이 오는데, 이때 무토, 이 사중 무토, 해중 무토가 하늘로 올라가고 또 신금이 사, 신해 형살을 일으키니까 이때 이십팔 년은 건강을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갑신년에 이상민 씨랑 처음 결혼했는데 이때 겁재혼이죠. 물론 뭐 사신의 형살을 일으키니까 신분이 바뀐 건 이해하는데 그래도 겁재혼의 결혼은 예, 피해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을유년에 예, 편재 재물도 다 하늘로 올라가고 내가 신금일주인데 유금으로 땅에 떨어지니까 몸고생을 아주 많이 했다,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사주 안에서 재성은 되게 약하고, 아, 토, 이 시가 토가 있으면 좀 그래도 좋은 사주가 될 것 같은데 너무 좀 허약합니다. 다만 이제 이렇게 사업이 가눈이 오면 남편 하는 일은 잘 발전이 되는데 내가 이렇게 좌우충을 하니까, 사해충 좌우충을 하니까 내 몸은 만신창이가 되어간다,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남편 성공하는데 나는 이제 건강적으로 문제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 이런 패턴의 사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